고맙습니다.
노트르담 드 파리 2024년 시즌이 이제 마무리돼가고 있습니다. 이제 내일이면 저희가 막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 무대를 끊임없이 사랑해주신 많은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사실 이 모습을 하고 이렇게 정상적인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긴 한데요. 자, 내일이 막공이니만큼 오늘 막공을 맞이한 배우 여러분들의 소회를 여러분께서 허락하신다면 잠깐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. 그렇습니다. 공교롭게도 저를 제외한 모든 여러분들이 막공이십니다. 그래서 부득이하게 제가 이 모습을 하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. 제가 옆으로 비키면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.
네, 2024 노트르담 드 파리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, 그리고 사랑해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, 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, 선배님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열심히 하는 배우 이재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프롤로 역을 맡은 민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할 사람이 너무나 많지만 저는 딱 한마디만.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를 지켜주셔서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고, 저희 이제 다음 주부터 투어 공연을 다닙니다. 여러분들 와주셔도 감사하겠지만 못 오시더라도 저희들 끝까지 격려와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감사한 사람들한테 딱 한마디만 하겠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댄서분들 덕분에 제가 이 공연에서 정말 버텼거든요. 그 수백, 수천 시간 동안 본인들의 몸을 갈고 닦은 그 순간들을 다 모아서 이 무대에서 제가 늘 무대에서 일열 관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댄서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너무 꿈의 작품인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우리 많은 배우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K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일단 그냥 마스터 엔터테인먼트랑 김영환 대표님에게 마이클리 아저씨 참여하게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2년 전에 아니면 작년에 대표님이랑 같이 점심 먹을 때 노트르담 드 파리 2024년 다시 한다고 마이클은 아직도 관심 있나? 물론 관심 있다고 말했는데 노트르담 드 파리는 새로운 배우들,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한다고. 그래서 제가 같이 못하면 100% 이해하고 늘 영원히 노트르담 드 파리 응원한다고 말했었어요. 근데 너무 운이 좋게 다시 할 수 있게 됐어요. 근데 새로운 배우들 와서 여기 우리 새로운 댄서들 수많은 배우들 참여하게 돼서 이번 시즌 노트르담 드 파리는 완전 새로운 작품 같았어요. 그래서 앞으로 대표님한테 늘 참여하고 싶다고 말할 거예요. 영원히 하고 싶은 역할이에요. 감사합니다.
네, 클로팽의 박시원입니다. 이렇게 이 작품을 6년 만에 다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설렜고요. 다시 저 H빔을 탈 수 있어서 너무, 너무 좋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뭐 앞에서 좋은 말 다 해주셨고요. 저희 스태프분들, 연출부, 음악감독님 이하 모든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 노트르담 드 파리가 다시 2년 후, 4년 후, 10년 후 계속 지속되고 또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그렇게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노트르담 드 파리의 이 여러분의 배우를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희는 내일 막공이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아울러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 공연도 계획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 그렇게 크지 않지만 다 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지방에서 뵙시다. 여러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분, 우리랑 같이 불러주세요. 마지막으로. I love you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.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의 시대가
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을 우리와 위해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의 시대가 무너지네. 성문앞을 이겨버린 우리 그들을 선하늘로 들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 그건이 천년이라고.